저는 1957년도에 그 문경 점촌이라는 데서 태어났고요. 그래서 점촌서 고등학교까지 졸업하고 제가 이제 그 공고 건축과를 나왔기 때문에 이제 설계 사무실 생활도 좀 하고 공무도 좀 하다가 이제 건설회사에서 한 25년 근무했고요. 그리고 이제 한 20년 정도 이제 감리 본부에 지금 종사하고 있고요. 저는 뭐 이제 본래 그 제가 그 이제 중학교, 고등학교 다닐 때 제 꿈이 이제 그 국문학 교수였거든요. 근데 집이 좀 가난하다 보니까 이제 일단은 돈을 벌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제 공고 건축과를 갔던 거고, 그래서 하다 보니까 또 그게 또 평생 또 직업이 됐어요. 근데 제 꿈이 이제 어릴 때부터 이제 그 신춘문예 등단하는 게 꿈이었거든요. 그래서 15년 전에 이제 저기 제주도에 갔었는데 거기서 이제 어느 날 이제 제가 잊어버린 꿈이 이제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이제 방송대 국문과를 갔어요. 그래서 이제 2년 이제 편입을 해가지고 공부를 하다가 2011년도에 이제 등단을 했어요. 그래서 어쨌든 제가 이제 그 꿈꾸던 어떤 그 신춘문예 또 이제 등단도 하고 그래서 지금 그렇게 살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본래 이제 그 서울하고 남양주 쪽에서 이제 오래 살았는데 제 꿈이 이제 그 집사람한테 이제 약속한 게 있었어요. 그 이제 제 결혼할 때 제가 이제 네 가지를 약속한 게 있었는데 일단은 그때 이제 공고 나왔기 때문에 이제 최고 학부까지 가겠다 하는 거하고, 그리고 이제 그 최고 어떤 기술자가 되겠다고, 그리고 이제 또 돈 많이 버는 이제 사장님 되겠다고 <laughs> 그거 하고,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언덕 위에 하얀 2층 집에서 살게 해주겠다고 그런 약속을 했는데, 어쨌든 뭐 제가 다 지켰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학교는 이제 그 제가 이제 대학원 졸업했고, 그리고 이제 자격증은 이제 기술사를 이제 취득했고, 그리고 이제 뭐 또 건설회사도 운영을 좀 했는데 또 하다가 또 좀 부도도 만났고 좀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직장생활 하고 있는데, 그래서 이제 마지막 꿈이 집사람 이제 그 2층 집에서 살게 해주겠다는 그 꿈 때문에 제가 이제 그래서 요 음성에 이제 용산리 구역마을이라고 전원마을에 이제 내려온 한 7년 됐어요. 근데 내려와 보니까 내려오길 잘했다 생각을 들어요. 또 집사람도 만족해 하고, 이제 다른 사람들은 좀 잘 안 올라 그랬는데 와가지고 자기도 좋다고 그러니까 상당히 좀 좋다 그러니까 좋고, 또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사 와가지고 이제 우리 그 친구들이나 이제 문학한 친구들이 많이 와서 이렇게 한다는 얘기가, 이렇게 좋은 데서 제대로 된 시 하나 못 뽑으면은 이제 죄 짓는 거다고 <laughs> 그런 얘기를 해가지고, 맞아, 죄 지면 안 되지 하고 이제 열심히 이제 지금 시작도 쓰고 있고, 지금은 이제 주로 이제 그 시집은 아직 못 냈는데 한 칠순 됐을 때 이제 낼라 그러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요즘 환경이 많이 이제 좀 나빠졌기 때문에 어떤 하나밖에 없는 이제 지구가 더 이상 오래 있으면은 이제 지금 뭐 또 나빠지면은 우리가 이제 어디 지구를 벗어 살 수도 없고 하니까, 그래서 이제 환경시를 이제 15명이 모여서 이제 남다시라고 그 모임을 만들어 가지고 시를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지금 3집까지 지금 나와 있고요. 이제 뭐 이게 주변에 그런 거 이제 각성시키기 위해 가지고 이게 영문판으로도 해가지고 이제 외국으로도 내보내고, 그래서 어쨌든 환경 하나밖에 없는 환경을 살리는 이제 지킴이로 또 이제 열심히 또 살고 있습니다. 또 제가 이제 그 예전부터 제가 이제 그 저는 이제 버킷리스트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거 100가지를 적어놨는데 한 50가지는 했어요. 근데 나머지 한 50가지 남았는데 뭐 이제 다 하면은 더 좋지만은 뭐 다 못하더라도 한 거는 지켜놓고 또 새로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제가 이제 하고 싶은 거 좀 다 하면서 이렇게 좀 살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. 뭐 어쨌든 제가 요 택한 길이고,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그 건축가 나와가지고 이제 한 20년 이상은 제가 시공회사 있으면서 이제 그 시공을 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주로 이제 해외 생활 많이 했어요. 많이 하고 이제 그 객지 다니다 보니까 사실은 이제 뭐 가정에 좀 충실하지 못했고, 애들 클 때도 같이 못 있어준 게 되게 좀 미안하고 좀 그런데, 저도 이제 지금 이제 그 정원에 이제 과일도 가꾸고 이렇게 해가지고 애들한테 가서 이제 좀 따먹기도 하고 그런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애들한테 이제 뭐 도시에서 살다 보면은 애들이 뭐 아파트에서 맨날 이게 좀 생각하는 것도 이게 좀 단순하고 그런데, 그런 어떤 좀 즐겁게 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 건지 좀 이렇게 좀 후하게 좀 가르쳐주고 그렇게 살고 싶고, 그래서 저는 뭐 너무 좋아요. 여기 이제 엄청 내려온 게 너무 잘했다 생각하고, 제가 지금 뭐 평생 하는 일이 이제 건축이지만은, 건축인데, 제가 보람을 느끼는 게, 제가 이제 그 의사들은 뭐 한 사람 뭐 병을 제대로 치료 못하면 한 사람만 죽이지만은, 저희 이제 건설하는 사람들은 집이 무너지거나 뭐 이렇게 잘못 안전사고가 나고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죽을 수 있는데, 제가 이제 그런 면에서는 제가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지킴이다 생각하고 품질하고 안전 확보하는 데 노력하고 있고, 그리고 또 이제 보람 느끼는 게 이제 작품이잖아요. 제 건 작품이니까 어디 가면은 제가 지금 제가 만든 작품들을 보면은 좀 보람도 있고 의미도 있고, 근데 현재로는 이제 감리하면서 어쨌든 이제 부실공사 유지해가지고 많은 사람들한테 이제 어떻게 제가 이제 제 인생에 이제 도움이 되고 어떤 보람이 될 수 있는 일을 지금 하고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 그래서 우리 아내한테는 좀 많이 미안하죠. 뭐 저희가 이제 제가 외동아들이거든요. 그래서 우리 아버지 엄마가 연세가 좀 많았어요. 44세에 이제 저를 이제 낳아가지고 저희 엄마가 이제 88세에 돌아가셨는데, 또 이제 좀 가난했어요. 저희가 가난한 집에 시집 와가지고 좀 고생을 많이 했죠. 이제 또 시부모님 모시고 사느라고 고생하고, 근데 저는 이제 주로 이제 그 건설회사 있다 보니까 주로 맨날 이제 뭐 해외로 뭐 이제 지방으로 떠돌다 보니까 지금 뭐 이제 고생을 많이 했는데, 또 이제 가정을 잘 지켜주고 애들 잘 키워가지고 결혼까지 보내고 해서 참 고맙고 감사하고요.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이제 애들을 이제 서울 살았는데, 이제 보통 보면 이제 그 중학교 올라가고 하면은 지방에서도 서울로 올라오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제 오히려 서울에서 저 남양주 지방으로 갔어요. 그래서 그거 간 이유가 애들이 그 골목에서 막 뭐 이렇게 그 먼지 펄펄 나는 데서 이제 볼 차고 하는 거 보니까 좀 불쌍하고 안 되더라고요. 왜냐면 제가 이제 촌놈이다 보니까 어릴 때 그 뭐 시골에서 이제 뭐 저게 뭐 메뚜기도 잡고 뭐 이렇게 이게 뭐 깨구리도 잡고 이래가지고 저거 하면서 이게 좀 그 당시가 이제 좀 가난했지만은 굉장히 이제 그 어떤 정신적으로는 상당히 좀 부유했다 생각하거든요. 근데 애들이 뭐 먼지나는 골목에서 노는 거 보니까 좀 안 됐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저 지방으로 갔는데 많은 분들은 다 그러더라고요. 이 바보 같은 <laughs> 짓을 했다고. 아니 애들 저 일부러 공부 가르치러 서울로 오는데 왜 그렇게 거꾸로 갔느냐고. 그래서 아유 나는 뭐 애들 공부 같은 거는 공부보다는 그 인생이 중요하고 애들이 좀 이제 꿈과 이게 저 희망을 가지고 이렇게 살 수 있는 그런 시골 생활이 나는 더 좋을 것 같다. 그렇게 생각했는데 역시 이제 그 애들이 공부는 조금 못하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이제 지방에 있다 보니까 이제 서울로 진학 가는 거 좀 힘들었는데 어쨌든 그래도 뭐 이제 열심히 해가지고 학교 들어가고 그래서 이제 그 제가 이제 그 집사람 이름이 명숙인데 그 제 이름을 지어줬어요. 그러니까 이제 권영현이라고 지어줬고 저는 이제 이름 이제 재우지만 우지수라고 이제 하고 제가 우리 애들 이름도 다 지어주고 손자들 이름 다 지어줬거든요. 그래서 이제 영현이라고 그러는데 영현 씨 사랑해. <laughs> 우리 작은 애가 먼저 이제 장가를 갔는데 이제 손녀 하나 놓고 손자 놓고 이제 우리 큰 애는 이제 손자 하나 낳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저들끼리 그 남양주에서 잘 살고 있어요. 그래서 보면은 이제 그것도 고맙죠. 뭐 이렇게 속 안 썩이고 지 알아서 지 할 일 하고 하는 거 보면은 또 고맙고 또 그래서 또 이제 애들한테 그 만약에 뭐 남겨주고 싶은 얘기 같으면은 이제 요즘은 이제 또 애들 둘밖에 안 되니까 이제 결혼하고 하면은 이제 가정이 있다 보면은 좀 이게 서로 간에 좀 소홀해지기 쉬운데 좀 우애 있게 좀 보면은 서로 이제 조금 양보하고 그래도 이해하면서 좀 이제 하나밖에 없는 형제가 좀 열심히 좀 살고 좀 그리고 또 뭔가 인생에서 남들한테 좀 도움이 되고 그리고 남들한테 어떤 그 좀 롤 모델이 될 수 있는 좀 그런 삶을 살아줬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애들한테도 이제 뭐 전해주고 싶다면은 뭐 이게 형식이나 그 어떤 규격 같은 데 얽매이지 말고 하고 싶은 거 좀 하면서 여행도 하고 뭐 이렇게 사람들한테 이제 뭐 이렇게 피해되거나 이렇게 그런 건 아니라면은 좀 이게 다양하게 자기 어떤 삶을 이렇게 체험해보고 그러면서 살면은 나중에 후회 안 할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그래요. 이제 뭐, 제가 이제 그, 살아온 삶이 조금 이게 좀, 우리 그 아는 분은 저한테 이제 그 체험 삶의 현장이라고 그러거든요. 옛날에 그런 이제 TV 프로가 있었는데, 제가 좀 욕심이 많아가지고, 좀 이것저것 이제 그 좀 호기심이 많아요. 호기심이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해가지고, 그냥 뭐 산으로 돌로 뭐 그냥 하늘로 바다로 막 천방지축 이제 하다 보니까 좀 뭐 제가 못 해본 건 없어요. 제가 원하는 거는 남들 하는 거는 다 해보고 그러다 보니까 집사람이 이제 좀 피곤하죠. 이제 <laughs> 신랑이라는 게 맨날 집에는 뭐 살림하 이런 거보다는 놀러 다니는 거 좋아하고 뭐 또 이제 뭐 암벽 탄다고 뭐 바위가 붙고 빙벽 탄다고 이제 오름 붙고 또 이제 바다 들어가면 뭐 스쿠버 다이빙 한다고 이제 바다로 들어가고 뭐 말 탄다고 말 하다가 말도 뭐 떨어지고 그리고 뭐 저 테러 한다고 이제 하늘도 좀 날아다니고 <laughs> 다 했거든요. 사실 뭐 산전수전 공병도 다 했는데 어쨌든 그게 보면은 상당히 인생을 어떻게 뭐 어떤 그 틀에 가둬놓고 살기보다는 뭔가 이제 그 좀 자유롭고 좀 자기 하고 싶은 거 좀 하면서 살면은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어릴 때 집이 좀 가난하다 보니까 그 뭐 합창단도 하고 싶고 때로는 뭐 이렇게 그 밴드부라고 있었죠. 밴드부도 하고 싶고 그리고 또 이제 그 뭐 보이스카우트라고 그것도 하고 멋있어 보이고 했는데 다 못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게 좀 한이 들려가지고 그것도 이제 좀 하고 싶은 애들은 뭐 요즘 하고 싶은 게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제 제가 이제 물론 이제 그 이제 건축가 출신이지만은 궁금한 게 많아서요. 그래서 학교를 이제 좀 제가 학교 늦게 다녔지만은 대학원 졸업하고 제가 이제 그 다른 이제 궁금한 뭐 이제 일단은 뭐 이제 국문학 하려니까 이제 국문학과 공부를 또 했고요. 그리고 이제 경영을 알아야 되겠더라고요, 또. 이게 뭐 세상 경영과 자신을 경영하기 위해서도 알아야 될 것 같고, 그러다 보니까 또 이제 사람이 법이라는 게 또 있잖아요, 또 세상에. 그래서 법학 공부도 좀 해보고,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시골 와서 살다 보니까 이제 그, 아, 농사도 뭐 이제 하려니까, 아, 농학에 대해서 좀 알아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농학 공부도 좀 하고, 그리고 이제 제가 환경시설다 보니까 이제 자연 이제 그 환경 공부도 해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좀 이것저것 이제 좀 뭐 깊이는 못했지만은 좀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지나고 보면은 뭐 좀 결국은 뭐 이렇게 깊이는 못 들어갔지만은 그래도 그 인생이 어떻게 하나의 어떤 그 프리즘인 하나의 그 이렇게 눈으로 보는 것보다는 어떻게 여러 가지 어떤 그 관점을 가지고 세상을 보면은 좀 세상이 좀 더 이렇게 좀 넓게 보이고 좀 깊이 있을 수 있지 않나.